안녕하세요. 시장생활입니다. 설날이 가까워지고 있죠, 여러분. 쑥이 더 많아야 새파란데 제비쑥이 더 많아서. 명절 대목을 앞두고 시장이 굉장히 분주한데요. 또 분주해가지고 일하느라고 밥때도 놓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명절 전에 떡을 한번 해봤어요. 예전에 우리 보면 설 전에 굉장히 쑥을 많이, 쑥떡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쌀도 아니고 뭐 서숙쌀이라고 하죠. 노란 알갱이 잘 자란 거, 그 서숙쌀을 많이 넣고 떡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겨울 내내 먹었던 기억이 나서 명절 전에 이렇게 밥때도 놓치고 그러면 이거 하나 냉동에 넣어놨다가 이거 하나 꺼내서 날랑날랑 할 때 이렇게 먹으면 정말 든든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명절 전에 작년에도 그랬고 이렇게 한 번씩 하게 됩니다. 쑥만 보면 떡을 하게 돼요. 이 한 개를, 이게 한 개거든요. 콩고물을 검정콩 서리태 한 대를 볶아가지고 이렇게 가루를 내다 놓은 게 있어요. 냉동 보관하고 조금씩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먹을 때는 말을 못하니까 지금 <laughs> 예, 엄청 꿀떡이네요. 꿀떡. 제비쑥 물에 담궈 놨습니다. 이렇게.
예, 제비쑥 지금 물에 불렸는데, 불리고 있는데 찬물을 부어놨는데 제비쑥이 둥둥 떠갖고 있죠. 밑에가 물이 있고, 어, 저 이거는 제비쑥 말린 거고, 이거는 그냥 일반 쑥이에요. 제비쑥만 하면 너무 찰지니까, 단단하니까 어, 건조된 쑥 같이 섞어서 넣을 거예요.
이 바늘이 보면 얘는 저기 보시면 이 밀리미터짜리 가격짜리 바늘이 하나가 있고 오 밀리미터짜리 바늘이 하나가 있는데요.
어, 바쁜데 사고를 쳤습니다. 사고를. 비닐에다 이 쑥을 삶아서 따로 넣어야 되는데 채반에다 해놨다 여기다 절석 부숴갖고 갖고 쌀 떼고 있어.
우리 바늘을 어, 아까 제가 닿기 힘들다 그랬잖아요. 일 밀리미터 안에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투명하게. 이 바늘이요. 아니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요. 이 바늘 끝부분에 바늘이 이렇게 비껴서 들어가게 되면 이 바늘 가운데 부분이 바늘 끝부분으로 보여요.
이거 하나씩 다 떼야 돼.
관절 내시경이에요.
예.
그런데 충격파와 초음파 요거 그 주사 요거 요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최소 침습 시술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좀 비교, 어, 그다음에 범위가 크고 이런 경우에는 좀 단단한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 이거 씨제이 이거는 쑥. 여기 제비쑥은 색깔이 좀 저기.
육, 칠.
아, 이렇게 하구나.
이래서 떡치기라고 하는가요?
난,
저 포장하는 거 처음 봤는데 이렇게 띄어주면 찰져 가지고 띄기도 힘들고 또 띄기고 저게 완전 노동이죠. 어, 처음 봤습니다. 이 포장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냉동에 넣어놓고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 미리 꺼내 놓으면 날랑날랑해서 참 먹기 좋습니다.
아, 나는 어디 판에다 부숴놓고 딱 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하네.
이렇게 해놓고 밥때 놓쳤을 때 이제 바쁠 때 하나씩 꺼내 놓고 먹고 있고요. 또 원래가 제가 워낙에 떡을 좋아해요. 그래서 제비쑥 떡은 더구나 제비쑥이 잘 안 보이거든요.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어쩌다가 이제 시골에 어, 어머니들이 해서 이렇게 공판장에 넣어놓으면 제가 주로 쫓아다니면서 삽니다.
이런 거 처음 봐요.
그래가지고 거의 잘 제비쑥은 청정지에서 나오죠. 이거 떡 몇 개나 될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사 킬로그램 육백 찹쌀과 건쑥 삼백 그램, 제비쑥 삼백 그램을 해가지고 떡을 만들었는데 이게 몇 개나 될지 한번 맞춰보시고요. 이런 식으로 딱 포장해서 바람이 좀 들어가더라고요. 지퍼팩이 있으면 지퍼팩에 탁 넣어서 하면 좋은데 저는 저랩이 저게 있어서 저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확 봉했습니다. 이렇게 네 개씩 넣어서 하나씩 꺼내서 저기 하고, 바람이 들어갈까봐, 바람이 조금만 들어가도 이게 떡이 건조 말라요. 그래서 바람을 안 들어가게 날랑할 때 이렇게 네 개씩 넣어가지고 딱 포장해서 냉동실로 직행했습니다. 우선 옆에 줄 사람들 주고 콩고물로 같이 예, 서운한 이웃분들 하나씩 드리고 이렇게 해놨어요. 어때요? 정말 맛있어 보이죠? 진짜 맛있습니다. 찰지고. 근데 제비쑥과 일반 쑥 삼백 그램씩 했는데 좀 제비쑥이 덜 들어가고 쑥이 더 들어갔으면 싶더라고요. 네, 콩고물. 이렇게 서리태로 만든 콩고물 이렇게 떡 하나씩 주면서 한, 하나씩 조금씩 고물도 넣어 드려야죠. 그래야 드시죠. 그래서 나눠서 먹고 또 담아놨고 그래서 총 떡 개수 아까 스물여섯 개 나왔어요. 제가 먹고 한 거. 이것도 이제 떡 하나짜리 하나 해가지고 또 시식을 해봐야죠. 어, 콩고물 저기 하고, 예전에는 딱 넓은 다라 바닥에다 비닐 깔고 탁 그 떡을 해갖고 철, 쳐갖고 오면은 친다고죠. 쳐갖고 오면 바닥에 붓고 비닐 깔고 바닥에 붓고 콩고물 저기 하면서 플라스틱 접시로 땡 밀어가면서 이렇게 썰었던 것 같아요. 토막토막 내가지고 이렇게 콩고물을 묻히고 했었어요. 아, 정말 찰떡 맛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떡을 좋아해서 그런지 아들도 참 떡을 좋아하거든요. 또 설에 내려오면 같이 먹고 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어, 예전에 쑥떡 먹던, 명절이면 그 쑥떡 먹던 그 기억이 나서 미리서 쑥떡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명절 바짝 그때는 바빠서 못하니까 이렇게 아들 오기 전에 일찍 해서 이렇게 냉동에 넣어놓고 먹고 합니다. 아들이 너무 떡을 좋아해서 너는 떡집으로 장가를 가면 좋겠다, 떡집 사돈을 <laughs> 만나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아마도 떡집하고 사돈이 될까요? 자, 먹방을 해볼게요. 쑥 인절미, 어, 제비쑥, 제비쑥 인절미. 아, 이거 붙었어. 제가 잘 못 먹는데 빨리 못 씹어요. 어금니가 하나 없어서. 어금니 하나 없어. 어릴 때 빠져가지고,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빠져가지고 안 해줘가지고 아래 이빨이 사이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잘 못 씹어요. 쑥이 찌갱이가 이렇게 어릴 때 이렇게 쑥떡을 설 때쯤이면 이렇게 많이 해놓고, 그때는 쌀, 찹쌀 이런 게 아니고 서숙떡이라고 하죠. 서숙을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쑥하고 서숙이라고 노란 알갱이 아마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 갖고 봄 되도록 먹고, 또 봄에 쑥 맨 학교 갔다 오면 엄마가 맨날 쑥 캐라 했어요. 쑥 안 캐냐, 쑥 캐라, 쑥 캐라. 맨 쑥 캐가지고 말려가지고 차곡차곡 해놨다가 설 되면은 떡하고 국 끓여 먹고 봄에는 많이 쑥을 많이 먹었었어요. 이제 쭉 쑥이 막판에 이렇게, 어, 늦게 이제 캐가지고 이렇게 말려놓은 거라 쭉대기가 많이 있네요. 쭉대기 이런 걸 제가 하나하나 다 못 빼서 그냥 먹다가 하나씩 빼야 돼요. 먹방, 쑥떡 먹방입니다. 음, 이게 제비쑥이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찰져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음, 단단하다 그럴까? 많이 찰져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저는 제비쑥만 보면 이렇게 떡을 하고 싶어져요. 공판장에 음, 삼백 그램짜리 제비쑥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갖고 얼른 그걸 사보다가 이거 또 쑥이 건조된 게 또 삼백 그램짜리가 있고, 그래서 미리 사다가 모아놨었죠. 언제 나오면 하려고. 음,
콩은 검정콩 한 대를 볶아서 이렇게 가리를 내다 놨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제비쑥떡을 먹으면 일반 쑥떡은 너무 힘이 없고 맛이 덜해요. 뭐드려? 손님 왔어요.